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소개하는 부산 해운대구 우동에 위치한 32평형 주상복합 아파트 마린시티 자이를 소개하겠습니다. 해당 아파트는 혜원초등학교 초품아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우회하시면은 119 소방서와도 바로 연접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린시티 1로에 연접하고 있고요. 낯익은 아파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세대 대략 확인해 보시면은 조금 전에 여기서 보셨고요. 해운대 소방서 바로 앞에서 보시면은 건너편에 재건축 추진되고 있는 아파트 건너편에 해운대 소방서 바로 연접해서 해당 세대는 이 정도 양측으로 향하고 있는 이 정도 세대가 되겠습니다. 쭉 가시면은 해운대 해수욕장 방면이 되겠습니다. 낯익은 모습 보고 계십니다. 로드뷰 살펴보셨고 법원 문건 사진 짚어드리겠습니다. 아파트 부지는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생겼고요. 해당 건물 1동입니다. 해당 주상복합 아파트는 한 개 동으로 이루어졌는데 해당 세대는 49층 중에 37층으로서 가장 북동쪽에 자리 잡은 라인이 되겠습니다. 구조 라인 확인하시고요. 이렇게 확인하시고요. 침실 1개, 2개, 3개, 거실 하나, 욕실 하나, 둘 확인되고 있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 살펴보셨고 경매 내역 짚어드리면은요. 2024 타경 102238 부산광역시 해운대구 우동 1405의 1번지 마린시티자이 37층입니다. 32평형인데 전용면적은 24.2평, 일반 상업지역 내에 3.5평을 대지권으로 소유하고 있습니다. 10월 28일 날 감정가 10억 2,500에 80%, 즉 8억 2천 이상에 입찰하셔야 하고요. 49층 중에 37층인데 2019년도 10월에 사용 승인된 258세대 한개동 주상복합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해당 세대에는 소유자 세대만이 전입되어 있고 임차보증금 인수여지 없습니다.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되고 그 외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겠습니다. 경매 내역 살펴보셨습니다. 가격 관련해서 말씀드리면은요. 본건은 108제곱미터 A타입입니다. 그러니까 32평형 A타입이고 같은 타입 매물 확인해 보시면은 10억 5천부터 12억 5천까지 나와 있는데 시세는 대략 9억 8천에서 11억 4천5백까지 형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 실거래 금액은 같은 타입입니다. 45층이 10억 4천에 매매된 바 있고요. 매매가 대비한 전세가율은 44 내지 5% 정도 되는데 월세 시세 확인해 보시면은 올해 1월에 보증금 2억 5천에 월세 150에 거래된 바가 있습니다. 39층 물건이었었습니다. 가격 관련해서 말씀드렸고요. 취득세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은요. 본건 취득이 2주택 이하이면서 낙찰 금액이 6억 이상 9억 원 이하인 경우에는 9억 1.1%부터 6억 1.1%부터 9억 3.3%까지, 여기 퍼센테이지는 낙찰가 대비해서 1.1에서 3.4%, 3.3%까지 취득세가 점증되게 됩니다. 가령 6억과 9억의 딱 중간 가격에 낙찰을 받게 되면은 취득세는 1.1과 3.3의 딱 중간 퍼센테이지를 납부를 하시게 됩니다. 9억 이상이 되시면은 그냥 3.3%입니다. 2주택 이하에서 최고 세율은 85제곱미터 이하인 경우에 전용면적 기준으로 맥시멈이 3.3%가 되겠습니다. 3주택이 되시면은 8.4, 4주택 이상이 되시면은 12.4%가 적용되시고요. 조건이 충족이 되시면 낙찰금액의 80%까지 담보대출이 가능은 한데 사전에 점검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위치와 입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본건은 혜원초등학교 해운대 소방서와 연접하고 있습니다. 같은 블록 내에 다 붙어 있습니다. 부산마루 국제음악제라고도 등록이 되어 있는 건물도 같이 붙어 있습니다. 주민센터라고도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같은 블록 내에 어떤 지역에 필요한 것들이 다 붙어 있는 블록 내에 마린시티자이 주상복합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해당 아파트는 마린시티 내에 위치하고 있고요. 서측에 보시는 부분, 영화나 드라마에서도 간간히 나왔었던, 맞습니다. 부산 수영만 요트 경기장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트들이 정박이 되어 있고 부산 영화 촬영 스튜디오도 있습니다. 부산 지하철 2호선 동백역까지는 걸어서 10분은 넘게 걸립니다. 20분? 20분, 좀 빠른 걸음 20분, 느린 걸음 25분까지 생각하시면은 그렇게 걸어가시면요. 그렇게 딱 직관적으로 보여집니다. 본건 동쪽에 보시면 동백섬이 있고 해운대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본건에서 이렇게 광안대교 타고 남천동 방면으로 해운대 신도시 내에는 해운대 백병원이 있고요. 본건 북서측에 보시면은 센텀시티 내에는 신세계 백화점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블로그 확인해 보시면은 동백 지하철역까지는 13분 내지 14분 정도 걸어서 걸린다고 제가 확인되었고, 해운대 해수욕장까지는 걸어서 20분 내지 23분 정도 걸리겠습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